안녕하세요. 포소화 설비, 포소화 약제, 포소화 설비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소화 설비는 물과 소화약제를 일정한 비율로 혼합을 해서 거품 용액을 만들어서 방사를 하는 것이 포소화 약제입니다. 거품 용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재가 났을 때 거품을 화재에 전부 다 방사를 하기 때문에 질식 효과가 있겠죠. 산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질식 효과가 있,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물과 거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물에 의한 포수용액에 의한 냉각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포소화 설비에는, 포소화 설비는 질식 효과하고 냉각 효과가 있습니다. 포소화 약제 종류에는 담배포 소화약제, 그리고 불화담배포, 수성막포, 합성계면활성제포, 내알코올형포가 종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담배포 소화약제입니다. 자, 담배포 소화약제는 동물의 단백질, 가수분해해서 포안정제를 첨가해서 만든 소화약제입니다. 특이한 냄새가 나고요. 그리고 흑갈색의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아, 내화성, 내열성을 우수하지만, 자, 하염이나 열에 우수하지만, 견디지만, 단백질이다 보니까 오랫동안 보관을 하지 못합니다. 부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식이 있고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소화 효과가, 소화에 대한 속도가 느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합성 계면 활성제포입니다. 계면 활성제 안정제를 첨가, 첨가를 했고요. 단백질처럼 쉽게 변질은 되지 않습니다. 저발포와 보, 어, 저발포와 고발포까지 팽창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합성 계면 활성제포는 합성 계면 활성제 주원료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수성막포 소화약제를 제외한 소화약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담배포 소화약제보다 유동성이 좋고, 자, 여기서 어, 약제를 투입하면 멀리까지 이동이 되니까 유동성이 굉장히 좋고요. 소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대신에 음, 내화성과 내열에, 내유성에 좀 약합니다. 또 포의 파괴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자, 포가 동그랗게 이렇게 거품으로 만드는데 거품이 오래 가야 되는데 유동성은 좋지만 포가 깨지는, 파괴가 되는 현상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성막포입니다. 수성막포는 불속의 계면 활성제 주 성분입니다. 기름 포변에 얇은 수성막을 형성을 해서 유면으로부터 가연성 전기 발생을 억제, 억제를 하고 있고요. 유류 화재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연성 전기 연소 확대를 억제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알코올형 포입니다. 알코, 알코올형 포는 수용의 용매, 수용성 용매가 포 속에 물을, 물을 탈취해서 포가 파괴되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포소화 약제이고요. 단백질의 가수분해 생성물질과 합성세제 등을 주성분으로 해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에는 알코올류가 있고요. 에스테르유, 케톤류, 그리고 아민류 등으로 수용, 수용성 용제와 사용을 해서 약제를 어, 사용하는 것이 알코올형 포소화 약제입니다. 두 번째, 포소화 설비 종류입니다. 포소화 설비에는 four water sprinkler head, 자, 이렇게 어, 옥내소화전 설비와 펌프는 똑같지만 위에 포에, 포 water sprinkler head를 만들어서 포, 거품을 이용해서 물이 나가게끔 하는 것이 four water sprinkler 설비고요. 포헤드 설비, 고정부 방출 방식, 호스릴 포소화 설비, 포소화전 설비가 어, 종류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four water sprinkler 설비입니다. 자, 일제 살수 시 스프링클러 설비와 유사하다는 거죠. 개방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화재가 일어나면 물과 거품을 나갈 것인데, 자, 요게 four water sprinkler head에, 헤더에 감열체가 없죠. 감열체가 없어서 개방형으로 포소화 약제가 어, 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제 살수시 개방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four water sprinkler head를 사용하고 있고요. 설치 장소는 특수가연물, 공장 창고 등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포, 포, 포 헤드하고 스프링클러 헤드하고, 자, 물과 그리고 원액이 있지 않습니까? 자, 물은 자, 구십칠 퍼센트가 물이겠고요. 삼 퍼센트가 약입니다. 자, 이걸 거품으로 해서 방사를 한다고 했었죠. 자, 거품을 만들어서 방사를 하는데, 자, 거품을 만들 때 공기를 이용해서 공기를 주입을 해서 거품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 헤더에 보면 물이 나오지만 포 헤더, 포 워터 스프링클러 헤더는 요 끝부분에 구멍이 있습니다. 자, 구멍이 있어 가지고, 자, 물과 원액이, 자, 여기서 물과 원액이 포수형이 나가면 요 사이에 구멍이 들어, 구멍에서 공기가 들어옵니다. 공기가 들어오면서 거품으로 혼합이 돼 가지고 요 헤더의 거품으로 이렇게 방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헤더의 끝부분에 구멍이 있어서 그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오면서, 어, 약재가 혼합을 하면서 거품을 방사하는 것이 포 헤더, 포 워터 스프링클러 헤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 헤더 설비입니다. 포헤드 설비도 일제 살수시 스프링클러 설비와 비슷하겠죠. 개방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포소화 약제, 물과 혼합, 혼합한, 원액과 혼합한 포수용액을 포헤드를 통해서 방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작동 원리는 똑같습니다. 물과 원액을 섞어서 거품으로 방사를 하는데, 자, 이거는 거품으로 방사하는데 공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공기가, 어, 공기가 필요가 합니다. 헤더의 구멍, 구멍 쪽에 공기가 들어감으로써 이 약재가 혼합을 하면서 거품으로 방사를 하는 것이 포헤드입니다. 그래서 구조 원리는 옥내소화전 설비와 같습니다. 위에 뭘 설치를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하부는 똑같습니다. 펌프가 있어야 되겠고요. 수조가 있어야 되고, 물올림 탱크가 있어야 되고, 압력 챔버가 있어야 됩니다. 자, 위에는 자, 감지기를 설치를 하고 포헤드를 설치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거품이 떨어지겠죠. 전부 다 하나가 떨어지면 전부 다 개방형 헤드, 개방형이기 때문에, 개방형 헤더이기 때문에 전부 다 거품이 다 나오겠죠. 그럼 요 하재의 화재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면 거품이 떨어지니까, 어, 질식소화로 인해서, 어, 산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질식소화로 인해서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것이 포헤드 포소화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고정포 방출 방식입니다. 고정포 방출 방식은 이염물 저장 탱크에 설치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정포 방출 방식은 턱형이 있을 것이고 이염물 저장 탱크에 설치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동그란 탱크에, 탱크에, 탱크에 화재가 일어났을 때 요 부분에서 거품을 쏘아 가지고 화재를 진압하는 고정포 방출 방식, 어, 턱형이 있을 것이고요. 일형, 이형, 삼형, 뭐 사형, 어, 탱크 방식에 따라, 어, 고정포 방출 방식을 통해서 거품을 방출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설치 장소는 특수가연물, 저장 취급 장소, 공장 창고, 주차장, 그리고 유류 탱크에 많이 설치를 하고 있, 있습니다. 자, 포소화전은, 어, 소화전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소화 약제와 물이 혼합한 포수용액이 포소화전 방수구 호스를 통해서 거품으로 이렇게 쏘아주는 것이 포소화전 설비입니다. 그래서 옥내 소화전 설비랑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옥내 소화전 설비는 물을 이용하지만 포소화전 설비는 거품을 이용한다는 것은 다르지만 그 내용은, 어, 설치 내용은 거의 다 같습니다. 자, 호스릴 포소화 설비. 호스릴 포소화 설비는 드럼 형태로 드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자, 이렇게 대가 있다면 이 드럼을 만들어 가지고 호스를 이렇게 말아 가지고 이동식으로 사용하는 설비죠. 그래서 포소화 약제, 포소화 약제와 물이 혼합한 상태에서, 어, 이동을 해 가지고 호스를 끌어 가지고, 어, 거품을 방사하는 방식, 호스릴 포소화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식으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설치 장소는 다, 어, 똑같습니다. 포소화전 설비가 가능한 차고 주차장에 사-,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항공기 격납고 바닥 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포소화 설비 혼합 방식입니다.
자, 포소화 설비 혼합 방식은 첫 번째 라인 proportional 방식이 있습니다. 자, 라인 proportional 방식은 자, 이 펌프가 있겠죠. 펌프하고 이 발포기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발포기죠. 약제가 나가는 발포기입니다. 그래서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자, 혼합기를 설치를 해서, 자, 혼합기는 이거는 뭡니까? 혼합기는 벤추리관이죠. 그래서 벤추리관이 배관이 이렇게 왔다가 좁아지겠죠. 좁아집니다. 이, 이 부분이 혼합기입니다. 그래서 그 유량이 이렇게 왔다가 배관이 간, 그 좁아지니까 속도가 굉장히 빠르겠죠. 속도가 빠르다. 속도가 빠르면서 차가 지나갈 때 사람의 머리카락이 흩날리잖아요. 흔들립니다. 그것처럼 속도가, 유량이 지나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약제가 위로 올라옵니다. 위로 올라오면서 발포기를 통해서 이렇게 그 방사가 되겠죠. 그래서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벤추리관을 연결해서 벤추리 작용에 의해서 소화약제가 흡입 혼합하는 방식이 라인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라인 proportional 방식은 나면 해가지고 벤추리가 있, 있다는 거 꼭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암기할 때 항상, 자, 암기를 하실 때, 자, 항상 이게 발포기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요. 뭐 거품을 방, 어, 발표하는 발포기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항상 일 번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벤추리관을 연결해서 벤추리 작용에 의해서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이 라인 proportional 방식이고요. 라인 proportional 방식에는 나면이 있습니다. 벤추리 관이 있다는 거죠. 벤추리 관이 있습니다. 벤추리 관은 정상적으로 유량이 왔다가 작아지면서 속도를 올려주겠죠. 이러한 배관이 벤추리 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소규모 설비 또는 포소화전 설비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펌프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자, 펌프 proportional 방식에서는 자, 여기에 수, 어, 펌프가 있죠. 펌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발포기가 있습니다.
발포기가 있겠죠. 그래서 펌프와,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자, 다시 하겠습니다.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이게 바이패스 배관이죠. 바이패스 배관입니다. 자, 물은, 물은 펌프를 통해서 물이 이렇게 흘러가겠죠. 물이, 물은 이렇게 흘러가는데 일부의 물이 바이패스 배관을 통해서 또다시 이 배관을 통해서 펌프를 해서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요 밑에 보면 여기에도 흡입기, 벤추리 관이 있겠죠. 그래서 약제를, 약제 농도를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이 어, 요렇게 갔다가 일부 물은 바이패스 배관을 통해서 이렇게 갈 때 여기에 있는 약제가 올라오겠죠. 약제가 올라오면서 또다시 펌프를 통해서 약제를 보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바이패스 배관을 연결해서 바이패스 배관에 의해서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이 펌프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그래서 펌프 proportional 방식에는 펌바, 바이패스가 있다는 거죠. 바이패스. 그래서 펌프의 토출관과 흡입관 사이에 배관 도중에 흡입기에 펌프에서 토출된 물을 일부를 보내고 농도 조절 밸브에서 조정된 포소화 약제 필요량을 약제 탱크에서 펌프 흡입 쪽으로 보내어, 보내어 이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 주로 소방 펌프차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펌프 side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자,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은 자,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발포기가 있다고 했었죠. 자, 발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발포기죠.
그래서 수원이 이렇게 펌프를 통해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나가면서 자, 약제를, 약제를 이렇게 올려 보내겠죠. 올려 보냅니다. 그래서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은 압입기를 이용을 하고 있다. 압입기. 펌프의 토출관에 압입기를 설치를 해서 포소화 약제 압입용 펌프로 약제를 압입시켜서 혼합하는 방식, 유류 저, 어, 대형 유류 탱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압입기를 설치를 해서 압입 펌프를 통해서, 압입 펌프를 통해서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 프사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압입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제 탱크가 하나 더, 더 있다는 거죠. 자, 압이, 토출관에 압입시켜서 압입용 펌프로 약제를 압입시켜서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자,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자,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은 다이어프램이 있는 방식과 다이어프램이 없는 방식 두 가지입니다. 자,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은 자, 펌프와 발포기가 있죠. 자, 발포기 사이에 자, 여기에 가압수가 있답니다. 가압수가 이렇게, 그래서 펌프를 통해서 수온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일부 물을 보내고 일부 가압수 물이 약제로 들어와서 혼합을 하겠죠. 혼합을 해서 혼합을 시켜서 벤추리 작용에 의해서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리 혼합을 하는 겁니다. 미리 약제를 혼합하는 방식. 그리고 가압수가 있다는 거. 가압수가 일부 가압수가 있겠죠. 여기에. 이 가압수 배관을 타고 들어와서 물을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펌프와 발포기 사이에 벤추리, 벤추리 작용에 의해서 가압수, 가압수를 보내서, 가압수를 보내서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이고요. 자, 두 번째 방식은 자, 미리 혼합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오겠죠. 올라오면서 이 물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 들어오면서 밑에 있는 다이어프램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 이렇게 올라가겠죠. 다이어프램이 올라가면서, 다이어프램이 올라가, 올라, 어, 올라가면서 이거 밀어줍니다. 다이어프램을 올려줍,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서 이렇게 천천히 다이어프램이 올라가겠죠. 밀어주면서 약제가, 약제가 발포기를 통해서 발포, 어, 발포하는 것이, 자, 다이어프램이 있는 방식, 없는 방식이죠. 있는 방식은 미리 혼합하는 방식이고, 가압식, 가압수를 통해서, 가압수 배관을 통해서 미리 물이 들어온 거죠. 자, 다이어프램 방식은 물, 어, 미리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약제, 약제에 물이 들어오면, 자, 들어오면 이 다이어프램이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서 약제가 올라가겠죠. 자, 약제가 올라가면서 밀어주면서 방출하는 방식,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입니다. 자, 마지막, 자, 공기 압축포 믹싱 챔버 방식이 있습니다. 자, 공기 압축포는, 자, 포소화 설비는 어, 물과 원액, 원액을 통해서 거품을 보냅니다. 거품을 이렇게 보내겠죠. 요 가운데 거품을 보낼 때 공기를 이용해서 보냅니다. 그러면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은 포소화 약제와 물과 압축 공기가 미리 혼합을 합니다. 미리 혼합을 한다. 앞에 거는 미리 혼합하지 않았죠. 물과 원액만 혼합을 했고 공기는 혼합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기는 포 헤더의 헤더에 구멍이 있어서 공기 그 구멍 쪽으로 물이 어, 공기가 들어와서 거품을 만들어 주는 줬겠죠. 그래서 그 거품이 균일하지 못하고 일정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거품이 어, 깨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자, 반대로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은 포소화 약제와 물과 공기가 미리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품이 균일하겠죠. 거품이 질도 좋겠고요. 거품이 어, 질도 좋고 균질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챔버 방식을 이용해서 보내는 방식입니다. 소규모 현장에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펌프가 필요하지 않다. 공간이 절약되고 동파의 우려가 적다는 장점이 있다. 그래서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을 많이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포소화 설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